안녕하세요. 세상에 소망의 소식을 전파하는 철수목사TV의 김철수 목사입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22번째 동영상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시청하신 분들의 요청으로 오늘 그 후속편인 성령님 바로 알기 두 번째 동영상인 생수같으신 성령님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관심과 격려를 보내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성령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2장 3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해당 구절을 인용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주님이시라고 고백할 수 없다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은 신앙의 기초이며 출발입니다. 이 말씀은 결국 출발부터 전 영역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신앙생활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에 대한 바른 지식의 필요가 더욱 절실한 것입니다. 성경에는 성령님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 상징들 중에서 생수 같으신 성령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을 생수에 비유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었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에 물 기르러 나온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 속에 생수라는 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수에 대한 해석이 요한복음 7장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39절 상반절까지를 인용하겠습니다. 명절 끝날 꼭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여러분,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생수가 무엇인지를 이미 눈치채시지요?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7장을 통하여 생수란 바로 성령님을 가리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수가 솟아나오는 그 속 혹은 그 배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속 혹은 배는 인격과 존재의 심연, 즉 사람의 마음을 가리킵니다. 환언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의 마음속에 임하시는 성령님은 그 마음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성령이 계신 사람의 마음속엔 성령님께서 주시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과 깊고 넘치는 평안과 끝없는 소망이 샘물처럼 솟아나는 것입니다. 이는 경험해 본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긴 설명이 필요 없이 다 알 수 있는 불가사의한 영적인 축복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가졌던 찬송가 작시자들 중 몇 사람이 지은 찬송가 가사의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19세기에 코넬이라는 분이 지은 것인데 우리가 사용하는 새 찬송가 412장의 1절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대한 내용의 찬송시였습니다. 두 번째는 1884년 엑셀이라는 분이 작시한 것으로 새 찬송가 283장 1절을 소개합니다. 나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다 헤아릴 수 없어서 늘 찬송합니다. 나 속죄받은 후, 나 속죄받은 후 주를 찬미하겠네. 나 속죄받은 후 주의 이름 찬미하겠네. 이 찬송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한없는 기쁨을 노래하는 찬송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시 연도가 명확하지 않는 아마 1830년대에 작시한 것으로 추정되는 윌슨이라는 분이 쓴 찬송가 482장 1절을 소개합니다.
참 즐거운 노래를 늘 높이 불러서 이 세상 사는 동안 주 찬양하겠네. 복 주실 산에 올라 멀리 바라보니 나 건너갈 요단강 뚜렷이 보이네. 참 아름다운 노래 늘 높이 부르세. 하늘에 소망 주신 주 찬양하여라. 참 아름다운 노래 다 함께 부르세. 하늘에 기쁨 주신 주 찬양하여라. 이 찬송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소망에 관한 찬송시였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소개한 찬송가의 가사에 깊이 공감하십니까? 이런 가사들의 내용에 담긴 축복을 매일 매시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라면 이 찬송가의 가사가 표현이 다소 과장되었다고 생각되십니까? 틀림없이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약 200년 전에 지은 이 가사의 내용이 오늘날 여러분 자신의 마음의 상태를 너무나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음을 알고 다소 놀라실 것입니다. 그러나 결코 이는 놀랄 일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그 속에서 성령의 샘물이 솟아오르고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사람이라면 동일한 성령의 체험을 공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생수의 강은 또 어떤 역할을 합니까? 생수의 강에 대한 언급이 에스겔서 47장과 요한계시록 22장에 나옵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에스겔서 47장 9절 말씀을 인용하겠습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이어서 같은 성경 12절을 인용하겠습니다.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에스겔서 47장은 생수의 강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소생하고 모든 생물이 번성 번창하는 일이 일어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과 함께 성령이 계신 곳마다 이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던 것은 세계 역사가 증명하고 있으며 수많은 성도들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이미 체험한 바요, 지금도 체험하고 있는 일입니다.
생수의 강은 성령의 충만함을 뜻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정과 교회와 국가에는 생명의 소생과 약진, 그리고 번성과 번창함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수의 강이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속에, 사랑하는 여러분의 가족들의 마음속에 흘러 넘쳐서 생명과 소생과 약동, 번성과 번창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아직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시간 마음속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고 동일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부터는 회복과 치유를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은 지금 환부에 손을 얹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부족한 우리를 내치지 않으시고 오히려 눈동자와 같이 아끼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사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생수의 강이 우리의 배에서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지금 아픈 곳에 믿음으로 손을 얹어 사오니 능력이 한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치유하시는 성령의 권능으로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건강을 주셔서 남은 여생 하나님과 복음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올해 우리가 세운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올해가 우리 생애 최고의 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치고자 합니다. 다음 만나 뵐 때까지 부디 건강하시고 경영하시는 모든 일이 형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 그리고 구독 신청은 복음을 널리 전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구독 신청은 무료입니다. 구독 신청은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만약 두 번 신청하시게 되면 앞서 신청했던 구독이 취소되고 맙니다. 혹시 실수로 두 번 신청하여 구독이 취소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누르시면 회복이 됩니다. 이제 성경을 몇 구절 인용한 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다음은 요한복음 7장 38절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이제 마지막으로 에스겔서 47장 9절 말씀입니다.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라. 아멘.